냉장고가 채소로 가득 차서 마치 정글 같은 분들, 그리고 나는 건강이 최고지 하는 건강 매니아분들, 바로 여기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. 청경채가요, 그냥 평범한 잎 채소가 아니랍니다. 비타민 A, C, K가 아주 그냥 꽉꽉 들어차 있어서요. 우리 몸의 면역력을 쭉쭉 올려주고 피부는 또 얼마나 꿀피부로 만들어주는지 몰라요. 칼로리는 낮지만 식이섬유는 엄청 풍부해서 체중 관리에 정말 이만한 게 없어요. 다이어트 할 때 완전 꿀템이죠. 게다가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들이 아주 그냥 폭탄급으로 들어있어서요. 해로운 활성산소들을 시원하게 날려버린답니다. 아, 그리고 칼슘도 빼놓을 수 없죠. 우리 뼈를 아주 그냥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니까요. 볶아 먹어도 맛있고 살짝 데쳐서 나물처럼 무쳐 먹어도 그만이고 샐러드에 넣어도 아삭아삭, 어떻게 먹어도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채소랍니다. 그러니까 다음에 마트 가시면 청경채 꼭 잊지 말고 카트에 쏙 담아보세요. 우리 몸의 건강 에너지 제대로 한번 충전해 주는 거죠. 여러분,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